네, 이더리움 보실게요. 이더리움은 뭐, 예, 지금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던 목표가 다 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목표가 제가 말씀드린 거의 21만원 근처까지 다 치고, 예, 강하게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어쨌든 최근에 벌어졌던 일들만 놓고 보면요. 가장 최근에 벌어졌던 일들. 예, 그럼 가장 최근에 벌어졌던 일은 현재, 예, 이더리움 전체 그림 사이에서, 예, 요 사이에서, 예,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좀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겠어요? 이더리움. 이렇게 보면 금방 답이 나오죠. 그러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복잡하게 접근하지 말고, 예, 어차피 비트가 지금 안정화가 다시 돼야 되니까, 예, 이렇게 보시면 아주 확실한 매수 자리가 보이죠. 예, 지금 색깔이 조금 그런데, 잠깐만, 이거 색깔을 제가 조금 진하게 가볼까? 검은색으로. 오케이. 네, 되네. 예, 이렇게 좀 더 눈에 좀 확실히 가독성이 뛰어나지죠? 여러분 이렇게 봐봐. 그럼 가장, 가장, 가장 여러분들이 선호할 만한 이더리움 매수 자리가 어디예요? 아주 여기, 이게 자클리하게 눈에 띄는 바로 이 두 줄 라인이죠. 예, 그래서 일단 이더리움은요, 예, 별소리 필요 없고 다 파신 분들, 예, 일단 눈에 아주 확실하게 뜨는 16만 7천원, 17만 4천원 사이에서 일부 매수, 일부, 예, 일부 매수입니다. 일부. 예, 일부 매수하고 나머지는 다음에 보자고. 예, 가볍게 넘어갑니다. 일부 매수. 예, 그 사이에서 일부 매수 전략을 보고요. 예, 리플 하늘을 향해 쏘라고 해. 제가 좀 기도를 좀 많이 했는데, 예, 거의 목표가까지는 못 가지만 좀 근처까지 갔어. 근데 상당히 깊게 내려오네요. 예, 그래서 리플은 현재 예, 조금 제가 기대했던 자리보다는 조금 덜 왔어요. 예? 조금 더 왔으면 좋았는데. 예, 일단 여기를 다 못 찍었죠. 리플은 여기조차 못 찍었어요. 즉, 이 다른 놈들은 거의 예전 비트코인은 가장 최근 폭에 뭐 거의 뭐 한 이렇게까지 갔는데, 예, 얘는 뭐 전체 폭에 2, 3, 6도 못 갔어요. 그러니까 이 리플은, 예, 리플만의, 예, my way가 있다. 예, my way가 있다고 보고, 예, 리플은 저점이, 예, 웬만하면 안 깨져야 되겠죠. <laughs> 또 깨지면 씨 뒤지는 거지, 전부 다. 같이 한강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웬만하면 그런 일이 없게끔 바라고요. 어쨌든 리플이 없는 분들 입장에서는 현재는 리플이 없다. 청산을 다 못해서 조금 목표까지 못 가서 좀 아쉽긴 한데, 예, 단가 맞는 분은 지금이라도 좀 파세요. 예? 파시고, 예, 분할로 좀 팠으면 좀 좋았는데 생각보다, 예, 못 가고 내려와서 현재로서는 리플의 기술적 자리가, 예, 이 과거에 이 프랙탈이 보여줬던 과거의 candle의 evidence도 250원 around에서의 지지들, 예, 지지들, 지지들, 저항들, 지지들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걸 또 여러분들 이렇게 또 그림을 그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이런 걸 또 이렇게도 그려요. 이렇게도 그립니다. 이거를 흔히 말하여 뭐라고 하죠? 이런 거를 역헤드앤숄더라고 해요. 역헤드앤숄더. 리플은, 예, 남들 갈 때 이 개자식 못 갔으니까 이번에 반성하고, 예, 남들 뭐 조금 횡보할 때, 예, 자기만의 길을 한번 쏴주기를 우리 기다려 봅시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250원 아래로는 역시 매수 구간이고요. 250원 아래. 예, 그 다음에 이거를 조금 목표까지 못 가서 좀 아깝긴 합니다. 예, 그리하여 하여튼 현재 여기서부터 이걸 제가 다시 또 보면, 아, 그림이 좀 안 맞았네요. 이렇게죠. 예. 현재 보시면 아직까지는 리플도, 예, 프랙탈이 여기서, 예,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예, 여기 아직은, 예, 깨진 건 아닙니다. 깨진 건 아니니까, 예, 이렇게 한 묶음, 이렇게 한 묶음으로 보고, 예, 이 묶음에 대한, 예, 되돌림 자리가 오면, 아까 제가 비트코인 설명드릴 때 수성전, 공성전과 수성전을 말씀드렸죠. 그럼 리플은 현재 입장에서는, 예, 매도 세력들의 공성전, 네, 그 다음에 매수 세력들의 마지노선을 여기로 한, 예, 수성전이 이제 벌어지겠죠. 예, 이게 그렇게 보시면 편안하고요. 그럼 이거를 우리가 이제 가볍게 이제 작은 피보나치 라인으로 보시면, 예, 가급적 뭐 조금이라도 파셨겠지. 설마 안 팔았겠어 하나도. 예, 일단 수익권으로 갔었습니다. 충분히. 예, 조금 뭐 짧은 기간이지만 갔었지만, 예, 좀 잘 파셨기를. 딴 종목은 다 팔았으니까. 예, 우리가 현재 유일하게, 예, 리플만 지금 우리 멤버님들, 예, 리플만 유일하게 지금 현재 지금 조금 갖고 있는 상태인데, 왜 다 던져요? 예, 뭐 다 던진다는 그런 의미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럼 현재 남들은 예, 250원, 204, 235원까지 남들은 매수 치는 자리예요. 어쨌든 현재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뭐 한 번에 푸닥거리가 있다면, 뭐 이중바닥 같은 푸닥거리가 있다면, 예, 남들은 매수 칠 자리에서 왜 다 던져요? 예, 다 던지려면 여기서 280원 던졌어야지. 예, 그래서 조금 기다려봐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플은 리플 나름대로의 my way가 있다니까. 예, 그러면 현재 이제 나는 없다, 하나도 없다, 없는 분은 수성전 해야죠. 얼마? 235에서, 예, 말씀드린 250, 250 한 5원 사이, 좀 더 넓게 보면 한 이 정도 사이. 여기서 열심히 수성전을 해야죠. 예, 수성전을 하고, 예, 고점을 다시 넘기기를, 예, 리플은 더 기다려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